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곳, 파주 법흥리 일대인데요. 파주의 유명 관광지들과 가까우면서 조용한 생활이 가능한 곳, 단독주택지에 알맞은 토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자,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 제이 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속한 대지로 단독주택을 짓기 좋은 부지입니다. 대지 면적 삼백육십팔 점 팔 제곱미터, 지목은 대지로 계획관리지역과 개발진흥지구라 향후 개발 가능성이 높은 곳이죠. 추후 땅값이 오를 충분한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. 삼십사만 원에서 십 년 새 일 점 오 배 상승한 공시지가, 매매가 이억 삼천만 원의 가격도 좋게 나왔는데요. 합리적인 가격에 미래 가치까지 좋은 파주 토지, 첫 번째 매력 포인트입니다. 생활권이 무척 편리하다는 점, 이 토지의 두 번째 강점인데요. 차로 이십오 분 거리에 파주시청이 닿고 오십 킬로미터 거리에 서울은 한 시간이면 닿는 거리니 서울이 직장이신 분들도 출퇴근하기에도 무리가 없는 곳이죠. 도보 오 분 거리 통일초등학교가 있어 어린 자녀를 둔 부부가 살기에도 좋은 곳입니다. 내 땅에 집을 짓고 편리한 생활 해보시는 거 참 괜찮겠죠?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과 세계문화유산인 장릉과 인조인열 왕후릉이 불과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요. 뿐만 아니라 십오만 평 부지의 각종 갤러리, 전시관, 소극장, 카페 등이 밀집한 헤이리 예술마을, 영어마을, 프로방스 마을은 차로 오 분이면 도착! 즐비한 관광단지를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다는 점 세 번째 매력 포인트입니다. 다양한 관광지와 인접한 파주 법흥리 토지의 매력 포인트 정리합니다. 첫 번째 매력 포인트, 계획관리지역에 속한 부지로 미래 투자 가치 챙기세요. 두 번째 매력 포인트, 생활 편의시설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서울과도 한 시간 거리로 출퇴근이 용이. 세 번째 매력 포인트는 아울렛, 헤이리 예술마을 등 각종 관광지를 즐길 수 있는 거리에 입지해 있다. 왜 파주 법흥리가 주택지로 인기 있는지 더 설명이 필요 없죠? 너도 나도 찾는 파주 관광단지를 십 분 안으로 갈 수 있으면서 조용하고 생활권 편한 입지, 본 부지의 매력에 빠지신 분들은 자세한 문의 이일이팔 삼팔삼팔로 전화하셔서 코드번호 백칠십삼 번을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부동산 가이드 고두리였습니다.